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현대전에서 쓰이는 수많은 무기들 중에는 너무나 잔혹하고 비인도적이라 가능한 사용하지 않을 것을 권고하는 무기들이 있지만 그중 그로즈니 악마라 불리는 토스 1A 부라티노 다연장 로켓은 정말이지 나오지 말았어야 할 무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이런 미친 무기를 러시아군이 이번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에서 그것도 적이 군인이든 아니든 가리지 않고 무차별적으로 사용했다는 증거가 나왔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자체 개발한 사클로스 미사일을 운용하는 스키프 미사일팀은 러시아군의 기갑 대열을 발견하고도 수십 대의 전차와 장갑차에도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지만 토스 1A 부라티노가 있다는 걸 발견하자 쌍욕을 퍼부으며 그 즉시 최우선 목표로 지정하고 미사일 두 발을 사용해 부라티노를 파괴했는데 이 장면을 담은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만큼 위험하고 끔찍한 무기라는 말인데요. 그런데 이제는 이 무기를 우크라이나군이 노획해 러시아군에게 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지난 6일 영국의 언론 매체 더 타임즈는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군의 토스 1A 부라티노 다연장 로켓 발사 장치를 노획하여 동남부 격전지 이지움 근처의 러시아군을 향해 발사했다고 밝혔는데요. 지난달 각종 뉴스나 오신트 등 정부에서 러시아군이 백린탄, 집속탄 등 국제적으로 금지한 대량 살상 무기들을 사용했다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그 의혹은 사실이 되었고 이를 증명하는 증거들 역시 많이 나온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러시아는 계속해서 대량 살상 무기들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토스 1A 역시 열압력탄을 사용하는 대량 살상 무기로 국제적으로 금지되진 않았지만 영국 국방부는 열압력탄 사용은 불법은 아니지만 무력 분쟁에 관한 법의 엄격한 통제를 받는다라며 러시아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고의적이고 무차별적으로 토스 1A를 사용한다면 그것은 불법이라고도 했는데요. 토스 1A 부라티노 다연장 로켓은 나오지 말았어야 할 최악의 무기이며 러시아군이 이를 이번 전쟁에 사용함으로써 우크라이나는 군인이 아닌 사람들까지도 큰 피해를 입는 끔찍한 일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이전부터 자주 말씀드렸듯이 우크라이나 군은 러시아군을 상대로 우월한 전투를 반복한 결과 그들을 궁지로 몰았고 이제는 그들의 장비를 노획해 5개 기계화 여단을 창설할 정도가 되었죠. 그런 만큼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군의 토스 1A 부라티노 다연장 로켓까지 두 대를 노획해 손에 넣을 수 있었고 드디어 이 무기를 러시아군에게 사용해 본때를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말이 있듯 이 무기에 의해 한 맺힌 우크라이나군이 끔찍한 전쟁 범죄를 일삼아온 러시아군에게 그들의 무기를 사용해 피해 복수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는 러시아군도 자신들이 가진 이 무기가 얼마나 끔찍하고 잔인한 무기인지 뼈저리게 느낄 수 있을 텐데요. 대체 토스 1A 다연장 로켓은 어떤 것이며 왜 이런 말이 나오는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토스 1A 부라티노 다연장 로켓이란 토스 1A는 토스 1M이라는 무기의 개량형인데요. 옛소련군은 1970년 후반 건물까지 무너뜨릴 수 있는 새로운 무기를 요구했고 그렇게 나온 게 바로 토스 1M 다연장 로켓입니다. 토스 1M은 이 당시 소련의 주력 전차였던 T-72A 전차에 열압력탄 발사관 30개를 통합하여 만든 무기입니다. 토스 1M이 유명해진 건 1999년에서 2000년에 벌어진 제2차 체첸 전쟁 때문인데요. 수도 그로즈니의 건물 등에 엄폐한 체첸 반군을 상대로 러시아군은 토스 1M의 열압력탄 로켓을 발사해 건물의 엄폐조차 소용없게 만들고 그 지역 일대를 초토화했습니다.
이로 인해 토스 1M은 그로즈니 악마라는 무시무시한 별명을 얻게 되었고, 토스 1M은 2001년 토스 1A 부라티노로 개량되어 현재 러시아 육군의 중요한 전력으로 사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열압력탄이란 넓은 반경의 모든 생명체를 말살시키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는 아주 잔인하고 무서운 무기인데요. 일반적인 재래식 폭탄에는 보통 화약이 들어가며 이것이 폭발해 충격파와 파편으로 적을 무력화시킵니다. 하지만 열압력탄은 종래 폭탄들과는 달리 산화에틸렌, 프로필렌 등의 인화점과 휘발점이 낮은 가연성 기체 혼합물을 화약 대신 탄두에 넣는데요. 열압력탄이 목표물에 닿거나 근처 가까이 가게 될 경우 신관이 작동하면서 소형 폭약 등을 이용해 치명적인 가연성 물질로 만들어진 수십 입방미터에서 수백 입방미터의 분무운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이 분무운은 개방공간 증기운 폭발이라는 현상을 일으키는데요. 개방공간 증기운 폭발이란 다량의 가연성 증기가 급격히 방출되어 증기운을 형성하고 점화되어 폭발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효과에 의해 인화성 기체가 충분히 퍼뜨려질 때까지 약간의 시간차를 둔 다음 점화가 시작되는데요. 그리 되면 순식간에 엄청나게 넓은 반경에 엄청난 고온의 화염과 충격파가 0.3초 만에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유효 반경 안에 있는 모든 목표물은 내부에 피해를 입는 것과 동시에 즉사하거나 순간적으로 잿더미가 되는데요. 우리 한국군의 KT즘 또한 이런 열압력탄의 원리를 이용해 북한 갱도 속의 모든 적군을 초토화시키는 무기입니다. 열압력탄은 통상 폭탄보다 순간적인 파괴력은 낮지만 이것도 항공폭탄 규모의 열압력탄을 사용할 경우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런 열압력탄의 경우 전차는 물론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벙커조차 박살내는 것을 넘어 하늘로 날려버릴 정도니까요. 이 같은 열압력탄을 쓰는 이유는 통상적인 폭탄만으로 튼튼하게 지어진 건물이나 구조물을 붕괴시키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폭탄의 경우 순간적인 폭압과 파편으로 목표물을 무력화시키는데 만약 목표물이 폭압을 버틸 수 있는 구조물 뒤에 숨어 있다면 충분한 살상력을 발휘하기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열압력탄은 폭심지를 중심으로 폭발이 퍼져나가는 게 아니라 부피 단위의 폭발이 일어나기 때문에 구조물 안에 있는 목표나 뒤에 있는 목표 할 것 없이 골고루 잘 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관통력이 거의 없는 수준인 대신 구조물 안에 숨어있는 모든 목표물을 싸그리 구워버릴 수 있으며 항공폭탄처럼 크기가 크고 강한 종류의 열압력탄을 쏠 경우 건물을 통째로 박살내며 주변 지역을 아예 평탄화시켜버리는 무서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공기가 통한다면 화염뿐만 아니라 목표물을 산산조각내는 충격파 또한 반드시 전달되기 때문에 엄폐물 뒤의 적이나 동굴 안쪽에 숨어있는 적, 벙커 내부의 적을 공격하는 용도로 특히 많이 쓰이는 편입니다. 일반적인 고폭탄이 순간적으로 강한 폭발력을 발생시키고 금방 사라진다면 열압력탄은 그보다 상대적으로 낮은 폭발력을 발생시키는 대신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넓은 곳에 작용하며 피해를 입힌다는 점이 무서운데요. 토스 1A 부라티노 다련장 로켓은 이처럼 무시무시한 열압력탄두 방식의 220mm 로켓을 분당 30발씩 쏘아대는 정신나간 무기입니다. T-72 전차의 차체에 24연장 열압력탄 발사기를 얹은 로켓 발사 무기가 바로 토스 1A 부라티노 다련장 로켓의 정체인데요. 이 토스 1A 부라티노는 제2차 체첸 전쟁에서 딱 한 대만이 사용되었는데 포위한 요새와 거점에서 농성 중이던 체첸 군대를 포격하자 이 한 방으로 수십 명의 체첸 병사들을 무력화시켜버렸습니다. 이 같은 무시무시한 활약과 전차에 차체를 사용하는 다련장 로켓이라는 기괴한 디자인으로 인해 그로즈니 악마라는 별명이 붙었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 토스 1A 부라티노의 경우 사정거리가 최신형이라 해도 6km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만약 이 같은 무기를 자주 곡사포에서 쏘는 것처럼 퍼부을 수 있었다면 그 결과는 상상도 하기 싫을 정도니까요. 이 무기가 잔혹한 무기로 불리는 이유는 작용하는 과정 자체도 무시무시하지만 광범위한 피해를 주는 만큼 목표가 군인이건 아니건 가리지 않고 무차별적으로 파괴한다는 점 때문입니다. 전쟁터에서 이 토스 1A 부라티노 다련장 로켓을 쓴다는 것은 곧 대규모 전쟁 범죄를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일으키기로 작심했다는 이야기인데요. 러시아군은 하르키우 지역에서 열압력탄 폭격과 함께 이 토스 1A 부라티노를 사용해 무차별적인 피해를 입혔습니다. 그런데 전황이 오히려 러시아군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두 대의 토스 1A 부라티노 다련장 로켓이 우크라이나군에게 노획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두 대의 부라티노는 파괴되었고 한 대가 러시아군에 의해 유기되었으며 4월 5일 한 대가 우크라이나 농민의 트랙터에 의해 끌려가는 것이 발견되었기에 이제 러시아군이 가진 토스 1A 부라티노는 최대 39대가 된 상황인데요. 그리고 드디어 우크라이나군이 이 노획한 토스 1A 부라티노를 사용해 러시아군을 공격했다는 보도가 현지 시각 4월 6일 영국의 언론 더 타임즈의 보도에 의해 전해졌습니다. 우크라이나 남부 오데사 지역을 담당하는 우크라이나 정부 세르게이 브라추크 대변인은 토스 1A 부라티노가 동남부의 격전지인 이지움 근처의 러시아군을 향해 발사되었다고 밝혔는데요. 이 공격에 노출된 러시아군들은 자신들이 이제까지 얼마나 끔찍하고 비인도적인 무기를 사용하고 있었는지 뼈저리게 깨달음과 동시에 저승행 급행열차를 타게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은 토스 1A 부라티노를 언급하기만 해도 극렬한 분노를 표출할 만큼 이 무기를 증오합니다. 그만큼 많은 이들이 이 무서운 무기 앞에 희생되었다는 것일 텐데요. 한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뿌린 대로 거둔다. 진짜 모든 것에는 인과응보가 따른다는 것을 새삼 다시 느끼게 됩니다. 앞으로의 전쟁은 기갑전 위주가 될 전망이기에 이제 이 부라티노 다련장 로켓이 쓰일 만한 전장은 줄어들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도 전장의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요. 러시아군 쪽에서나 우크라이나군 쪽에서나 이제 이런 지나치게 위험하고 비인도적인 무기를 사용할 일은 없기를 바라고 앞으로의 결전에서 우크라이나군이 우세를 점할 수 있기를 기원해봅니다. 오늘 군사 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